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음의 안정이 필요할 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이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여드레를 지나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저는 어렸을 적 이 말씀을 읽으며 평강이라는 말이 도대체 뭘까? 왜 자꾸 평강을 강조하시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말씀 묵상을 하며 보게 되니 조금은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이 당시 제자들은 마음속에 유대인들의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에는 평안과 안정이 없었죠. 아마 큰 두려움에 잠을 못 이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렇게 제자들에게 총 3번을 말씀을 하십니다. 이후 제자들의 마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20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내 제자들의 마음에는 이후 마음의 평안과 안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옆에 계시다는 사실에 더욱 큰 위로를 얻을 수 있었죠. 여러분에게는 현재 예수님께서 옆에 계시다는 사실에 평안과 안정을 얻나요? 저는 최근 들어 가장 원하는 감정은 바로 안정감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절대 그 안정감을 줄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100%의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마음의 평안을 얻고 계시나요? 저는 하나님을 만나고 난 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으로 하루하루를 즐겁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함께 얻으시는 건 어떨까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얻고 마음의 큰 위로를 얻었던 것처럼 마음의 위로를 받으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하느님 안에서 깊은 평안으로 생활하시는 여러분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